네, 우리 지금 이차 함수 식 구하기 같이 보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현재 두 가지 같이 했었죠. 자, 첫 번째가 뭐였었냐면, 자, 꼭지점의 좌표가 이제 P, Q 이렇게 주어졌을 때, 자, 또는 이게 축의 방정식 X는 P가 주어질 수도 있어요. 자, 이 두 가지 모두, 자, 우리는 표준형을 가지고 왔었죠. 자, 표준형 한번 불러봅시다. 자, A에 자, X 마이너 어, P의 제곱 플러스 Q였단 말이죠. 자, 그럼 만약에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는 이제 이 값과 이 값이 주어졌으니까 A만 찾으면 되잖아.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는요. 자, 다른 몇 개의 점이 주어지나요? 네, 한 개의 점이 따로 주어집니다, 여러분. 자, 만약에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이 P값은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요. 그죠? 자, 이 A하고 Q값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자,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는요. 자, 다른 어, 두 개의 어, 점이 힌트로 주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자, 어쨌거나 둘 다 뭡니까, 여러분? 표준형을 가지고 왔었죠. 자, 미지수는 어, 세 개입니다. 그죠? 자, 근데 이번에 뭐라고 했냐면 서로 다른 세 점이 주어졌다는 거예요. 꼭지점 아니에요. 어, 꼭지점이 아닌 어, 그냥 세 점을 지나는 어, 이차 함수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게 세 점에 대한 힌트가 주어졌습니다. 그리고 꼭지점도 아니고요. 이게 축의 방정식도 안 주어졌고요. 그냥 세 개의 점이 이렇게 주어진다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식 하나 만들어낼 수 있고, 자, 식을 총 몇 개 만들어낼 수 있어요. 이 세, 꼭 세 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어, 식 세 개를 만들어낼 수 있죠. 그럼 미지수의 개수도 어, 세 개라는 거예요. 보이십니까? 이거는 일반형이네요. 그죠? 자, A, B, C 미지수 몇 개죠? 세 개입니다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점이 주어질 때 있잖아. 그때는 표준형이 아니라 이렇게 일반형을 가지고 오면 된다라는 건데, 자, 여러분 이런 질문 나오지 않습니까? 선생님 여기도 미지수가 세 개지 않습니까? A, 어, P, Q. 여기도 미지수 세 개니까 그냥 이걸로 통일시키면 안 됩니까? 어, 세 점의 좌표가 이렇게 주어졌다 하더라도 이걸로 통일시키면 안 될까요? 라고 했다라고 쳐보자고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여러분 이게 결국 어디서 나온 거죠? 얘를 전개한 거죠, 여러분. 얘를 전개해서 얻은 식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 세 점의 좌표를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잖아. 그럼 다시 요 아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? 어, 전개를 하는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생긴다 이 소리입니다. 어, 아셨죠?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점이 주어졌어. 꼭지점이 아닌 그냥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요. 여기 대입하는 거 아니에요. 네, 뭡니까? 이렇게 일반형에 대입을 해야 하더라. 여기 대입하는 순간 다시 전개를 해야 되는 골치 아픈 일이 생긴다 이 소리야. 그 여기 대입 아니에요. 아셨죠? 어, 그냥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얘들아 요 일반형에 대입을 해서 이 A하고 B하고 C를 찾아내면 된다라는 겁니다. 아셨죠?